이 이미지 기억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바로 2020년 CES였죠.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았던 이때 화제가 되었던 장면 중 하나입니다. 소니가 발표한 컨셉트카인 소니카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자율주행 기술이 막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소니가 비전S라 이름 붙인 이 차량은 미래 비전을 담은 컨셉트카로 선보였는데요. 참 트렌드가 빠른 게 지금 살펴보면 2023년 현재 중국차에서 많이 본 전기차 디자인이죠. 자율주행 레벨도 레벨2에 불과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소니의 비전S를 이름 그대로 소니의 희망사항을 전하는 하나의 이벤트 정도로 받아들였습니다. 소니가 전기차를, 자동차를 생산한다? 물론 소니가 첨단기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카메라와 워크맨, 노트북을 잘 만들었던 소니가 자동차를 양산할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기대를 갖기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자제품 기업이 전기차를 만들겠다라는 비전이 우린 낯설지 않아요. 애플의 감성을 자동차에 담는다는 애플카가 있잖아요. 애플도 자동차를 생산한다고 하니 소니라고 못할까 싶은데 소비자들은 소니보다 애플의 결과물에 더 크게 기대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기대감은 애플이 자율주행 스타트업 드라이브 AI를 인수했다, 애플카 개발 부서의 전 테슬라 오토파일럿 책임자가 영입되었다는 이런저런 뉴스에도 사람들이 크게 반응하는 것만 봐도 그렇죠. 애플카는 우리나라 자동차, 배터리 회사들과도 이런저런 소문으로 많이 얽혔죠. 스마트폰 만들던 애플의 기술력과 감성은 인정하지만 과연 단독으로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독일차 회사뿐만 아니라 현대, 기아차를 포함한 수많은 전세계 자동차 제조사들 중 어딘가 한 군데는 애플과 손잡게 되는 것이 아니냐는 합리적인 기대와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기존 자동차 회사들과 협력 없이는 아무리 천하의 애플이라도 단독 개발이 힘들 것이라는 추측이죠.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도 소문이 실제 주가에 반영되어 큰 이슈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소니의 발표는 꽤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강점을 중심으로 외부 협력을 통해 소니가 앞으로 소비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상적 미래에 현실적으로 한 발짝 나아갔다고 평가되었는데요. 소니카의 등장은 갑작스럽게도 지난 1월 4일입니다. 소니는 CES 2023 개막 하루 전 미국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센터에서 프레스 컨퍼런스를 열고 컨셉트카 아필라를 선보였습니다. CES 관련 여러가지 이슈가 등장하기 전에 스포트라이트를 선점하려는 전략은 일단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2020년 이후 3년 만에 등장한 새로운 컨셉트카는 세계 미디어에 많은 관심을 받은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번에는 소니 단독이 아니라 조금 달랐습니다. 새로운 이름 소니 혼다 모빌리티라는 회사 로고와 함께 등장했기 때문이죠. 지난해 소니와 혼다가 미국에 합작법인을 세웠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었어요. 2022년 9월 설립된 이 회사는 소니와 혼다가 50대 50 지분으로 설립한 미국 법인입니다. 아직 생긴 지 넉 달밖에 되지 않은 신생회사입니다. 어쨌든 소니 혼다 모빌리티라는 공동 창립 회사의 탄생으로 소니카는 더욱 현실적인 꿈이 되었고 생각보다 빠르게 고작 넉 달 만에 컨셉트카가 등장한 것이죠. 이날 야스히데 미즈노 소니 혼다 모빌리티 CEO가 직접 무대에 올라 아필라를 소개했습니다. 예상대로 소니는 전장 시스템과 콘텐츠, 플랫폼을 전담하고 혼다는 자동차의 생산과 판매를 책임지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안 그래도 강력한 조합에 에픽게임즈, 퀄컴사의 관계자들이 연이어 행사 무대에 올라 인사해서요. 에픽게임즈는 풍부한 콘텐츠 그리고 이를 구현할 소프트웨어인 언리얼 엔진을 탑재한다고 전했고, 퀄컴은 자율주행의 필수적인 하드웨어와 반도체 기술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퀄컴은 스냅드래곤 디지털 섀시를 통해 클라우드 서비스를 비롯해 5G 통신, GPS와 연동한 다양한 기능을 탑재합니다. 퀄컴과의 협력은 당연히 레벨3 자율주행 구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며 45개의 카메라 센서와 라이다로 차량과 운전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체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전기차가 컴퓨터와 같은 움직이는 전자 제품으로 그 개념이 변모해 감에 따라 앞으로 시장에서 소니와 혼다의 경우와 같은 협력이 더 많아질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번에 선보인 차량은 한마디로 소니다운, 소니니까 가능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기로서의 자율주행 차량으로 잘 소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니는 전자회사로 알고 있지만 전기전자 부문은 카메라, 이미지, 센서까지 다 포함해도 약 33%에 불과해요. 오히려 음악, 영화, 게임, 네트워크 서비스 부문을 합한 매출이 전체 매출의 50%, 절반에 이릅니다. 지금의 소니는 제조업이 아닌 콘텐츠 회사에 가까운 것이죠. 소니가 목표로 하는 것은 이동수단으로서가 아니라 새로운 콘텐츠 플랫폼을 선보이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다양한 영화와 음악, 게임을 자율주행 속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이죠. 물론 콘텐츠는 소니의 것으로 탑재하고요. 이번 컨셉트카는 앞으로 자율주행이 보편화되고 안전에 대한 검증이 확실해지게 되면 이제 자동차는 TV와 게임기, VR 등을 탑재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장치로 변모할 것을 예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전화 기능이 이제 전체 기능 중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한 것처럼요. 현재 주요국들은 레벨3 등급의 자율주행차 출시와 판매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2024년부터 레벨4 자율주행차 판매 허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소니 아필라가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선 레벨5 수준의 high automation, 즉 완전 자율주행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야만 차량이 운전자 없이 탑승자만으로 주행하게 되고 소니가 꿈꾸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서의 자동차가 실현될 수 있기 때문이죠. 탑승하는 순간 극장이 되고 더 나아가 메타버스 공간으로 변하는 것이죠. 아필라 양산 차량은 2025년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2026년 북미에서부터 고객들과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과연 그때까지 레벨5 자율주행 시대가 열려 소니의 꿈이 실현될지 함께 지켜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CNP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